안녕하세요. 오늘은 지금 제가 옷도넛 준비를 했는데요. 제가 다 가려놨거든요. 여기에 뭐 채울 준비가 있어서 제가 한번 채워드리겠습니다. 근데 이 공은 나중에 할 거고요. 지금은 과자 할아버지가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해야지.
호호호. 이야오.
과자 할아버지 왔어요?
네. 가지 잘 있었니?
네.
친구들 다 어디 갔니?
친구들이 여기요. 제가 가르쳐 줄게요.
친구들 소개 좀 해줄래?
네.
대장은 어디 갔어?
대장?
자고 있구나, 대장.
대장. 제가 데리고 오겠습니다. 대장 이리 와봐요. 과자 할아버지. 아, 여기 있습니다.
대장 오랜만이에요.
네.
역시 아직도 씩씩하군요. 우리 콰지를 잘 돌봐줘서 고맙습니다.
네. 오늘도 대원들이 완성!
어디 갔지? 아, 여기 있군요. 네. 왜 이렇게 날아다니는 거예요?
제가 로켓 포스터가 있어서
저도 로켓포가 있답니다. 아이고.
제가 누를게요.
자, 다른 대원들은 어디 있나요?
다른 대원들 제가 가르쳐줄게요. 이리 와. 과지 이리 와. 손 잡고 가야지 이렇게 하고.
손잡고 갑시다. 척척척척.
과지 같이 가요. 잠깐만. 같이 가자. 이거 꼽아야 돼.
그냥 빨리 갑시다. 시간이 없어요.
잠깐만.
언제 갈 거예요?
과자 할아버지는 로켓 포스트 타고 있고 우리 과지는 로켓 포스트가 있는 걸 알죠? 그럼 같이 출발!
오,
파이어!
다 왔나?
그럼
드디어 기지에 도착했군. 기지는 잘 있었나요? 대장.
기지는 없어요.
아, 나를 밀다니.
아니, 미루는 게 아니라 그냥 전기
조심해요.
버셔. 아! 야, 밀면 어떡해요, 대장!
상어가 나타나지 않을까요? 빨리빨리 움직입시다.
네, 벌벌이.
자, 다음.
이거는 네모상어고, 네모상어는 상어 오기 전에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빨리.
친구들아, 빨리빨리 대비해. 상어 올지도 몰라.
상어가 온다고 합니다. 조심하세요.
네.
뚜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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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룬. 왜?
안 되겠군.
어디서 냄새가 난다.
빠샤.
화! 아, 아.
빠샤.
옥토넛 기지를 가보겠습니다.
여긴 필요 없어.
와, 어디? 옥토넛 기지.
어떤 귀신 다 닫았어.
앉아주세요. 카메라에서 벗어나면 안됩니다.
네?
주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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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저기가 옥토넛 기지군.
옷은 아니에요.
공격 아닌가?
병원이 무서운 병원이에요.
무서운 병원. 그러면 나 병원 싫어하는데 다시 가야겠다. 아, 이건 뭐야? 카메라. 네, 페페 맞았다. 가야겠다. 상어가 갔습니다.
이제
친구들 나와도 될 것 같아요, 이제.
또 상어가 나타나기 전에 스파이더맨이 우리 친구를 지켜주겠습니다. 엄마랑 언니는 어디 갔나?
방송을 하고 있으니까 엄마랑 언니는 신경 쓰지 맙시다.
네. 자,
앉아주세요. 얼굴이 안 보이네요. 자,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인가요?
아니요. 하나 더 있어.
뭐가 있나요?
짜잔.
옥토넛 볼! 뭐요?
볼은 내일 할 거고, 지금은 친구들이 아빠랑 하빈 18 방패맨이 아이언맨이랑 스파이더맨이랑 같이 친구들을 재우러 갈 건데요.
네. 네.
빨리 재워야 돼요. 왜냐면요, 상어가 빨리 나타나기 전에요.
뚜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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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룬. 으? 병원인가?
병원.
아, 또 병원이네.
오늘 아침은 병원이 많은 단다.
아, 주사나 한 대 맞으러 갈까?
삐리.
어?
왜 조용하지?
무서워.
가야겠다. 에, 재미없다. 에, 안녕.
네, 맛이 없는 애벌레.
애벌레라고? 애벌레 내가 제일 좋아하는데. 뚜룬, 뚜룬, 나무.
아니, 맛이 없는 나무! 맛이.
아, 나무 맛없어. 빼.
먹어보죠. 삐리삐리. 아주 맛있을 거야, 나무는. 나무 끝에는 맛있을 거야. 삐리삐리.
네, 맞다.
그럼 가시오. 안녕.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상어.